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 신약 이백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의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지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시간을 통해 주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가 응답받는 귀한 시간 그리고 귀한 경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까지 오 주 동안 이제 느헤미야 말씀으로 다음 세대 여름 행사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다음 세대 여름 행사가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영유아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와 그리고 이제 내일 주일부터 진행되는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도 함께 관심을 가지고 은혜로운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잊고 있던 신앙의 본질, 잊고 있던 신앙의 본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연이 있습니다. 내가 속한 고향이나 동네, 교회나 학교, 직장 등 여러 상황 가운데 많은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인연을 통해 친구가 되고 그리고 동료가 되고 더 나아가 이제 부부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맺은 인연을 그 인연의 과정을 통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리고 부족함을 채워주고 그리고 가르침을 주고받습니다. 그렇게 인연은 우연한 만남으로 시작하여 이제 끊을 수 없는 귀한 관계로 이어집니다. 자, 맺은 인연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수많은 사람 중 그 사람을 어떻게 만났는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도 귀한 인연을 맺는 장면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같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인 사도행전 십 장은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십 장 처음을 보시면 고넬료가 어떤 인물인지 말하는데 그는 가이사랴에 사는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경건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고넬료에 대한 설명을 듣는다고 하면은 뭐 그렇게 특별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넬료가 누구냐를 보면 이제 말이 달라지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은 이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복음을 접했는지 이제 말씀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는 이방임에도, 이방인임에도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고넬료를 하나님께서는 이제 환상을 통해 그에게 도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귀한 신앙의 멘토를 이어주시려는데요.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자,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직접 대화하고 그리고 이제 가르침을 배웠던 사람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후에도 자기가 겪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했었죠. 자, 고넬료는 환상 중에 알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제 집안에 있는 하인 둘과 부하 한 사람을 욥바라는 곳으로 보냅니다. 자, 욥바는 예루살렘 서북쪽에 있던 항구 도시였습니다. 욥바는 우리가 전에 봤던 이제 구장 말씀에서 베드로가 이방인 전도를 시작하여 이제 도르가라는 여인을 살렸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고넬료의 명을 받아 욥바로 갈 때 이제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가게 됩니다.
제육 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정오를 말합니다. 이제 정오마다 베드로는 기도하러 지붕으로 올라갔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봅니다. 환상의 내용을 보면 이제 베드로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는 그곳에서 이제 고넬료가 보낸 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고넬료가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렇게 둘이 만나는 장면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보인 환상과 고넬료를 만나게 된 것을 깨닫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자, 위에서 말한 것처럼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은 이방인에 대해 부정적이었기에 그들을 배척했고 그들이 복음을 접한다는 것은 이제 굉장히 신기한 일이었죠. 자, 이전 말씀인 사도행전 팔 장 말씀에서도 이제 에티오피아 내시가 등장을 합니다. 에티오피아 내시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먼 거리를 마차를 타고 달려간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방인이라는 신분 때문에 이제 예배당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멀리서만 예배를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신앙을 접한 이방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줄 사람이 없어 자기 방식대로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대로 신앙생활을 했었죠. 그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빌립과 베드로라는 인물을 그들에게 보내주어 그들은 듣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이런 방식을 볼 때 베드로는 복음이 외모가 아닌 그리고 배경이 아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나타나시고 그들에게 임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어 베드로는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질병으로 아니면 이제 소외된 어려운 사람을 고쳐주고 도와주는 역할을 감당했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인간의 죄를 대신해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죄를 사했고 부활하여 하늘로 승천하신 분이라고 설명합니다. 자, 그렇게 베드로가 자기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그 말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들은 베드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로 세례를 받습니다.
지금은 방학 기간이지만 우리는 각자 속한 속회에서 삶의 나눔을 합니다. 그때 한 주간의 삶을 나눌 때가 있고, 그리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도 합니다. 자, 그러한 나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심으로 귀한 나눔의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 또한 이제 소그룹, 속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리고 강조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주님을 고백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경험이 오늘 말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현장 가운데 이제 놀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할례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할례, 즉 그 가시적인 증거로 믿음을 확인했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또한 여태껏 선택받은 자만 하나님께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생각했지만 모든 이들을 구원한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기준을 만들어 사람을 평가합니다. 외모, 학력 등 이제 여러 조건으로 나눕니다. 그로 인해 그것이 전부가 되기도 하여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 어떠한 방법과 수단을 이용해 그리고 범죄를 저지르는 그러한 안 좋은 결과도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기준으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닌 모두를 사랑하시기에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야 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수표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조건과 가치를 따지는 분이 아닌 우리 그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셔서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방법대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 있기에 두려울 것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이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수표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체를, 우리 자신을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것 없이 아무 조건 없이 우리 그 본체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의 기준에 사로잡혀 절망하고 낙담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함께 모임으로 나눌 때 서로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발견하는 귀한 경험이 있게 하옵소서. 무더위와 폭우로 나날이 지쳐만 가는 하루입니다. 날씨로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주님 앞에 예배와 찬양, 기도할 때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아픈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치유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다음 세대 여름 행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굳건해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귀한 경험이 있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 담임자인 김진홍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교회에서 헌신하시는 모든 분을 기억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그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섬김을 기뻐 받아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